귀여워. 왜 우리 애기가 안 보이지?
귀여워. 귀여워.
아니 왜 우리 애기가 안 보이지?
아, 내 꼬라지가 너무 거지 같아. 어디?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놔가지고.
어, 너무 예뻐.
아, 근데 이 담요 진짜 너무 예쁜데?
주연이. 뭐 하면 된대?
앞머리가 있는
그러니까 그게 뭐야?
앞머리
나도 앞머리 있는데.
얘는 마무리 있는
우치와, 어? 우치와 나왔는데? 어, 우치와 나왔어. 진짜로?
미친 거 아니야? 우치와 포토카드.
얘 나머지도 포토카드 있지.
키링.
야, 너 세 개 다 다른 거 나왔다.
어, 미쳤다. 감사합니다. 스파클링.
2층 맞지?
어, 맞아. 올라가야 돼. 이뻐, 이뻐.
잠깐만, 안 돼.
야, 개 예쁘다. 너무 예쁜데?
발꿈치.
확대 좀 해줘.
저 지금 네 번 뽑을게.
아, 네네. 어? 슬로건 나왔어?
네. 축하드려요.
이거 종류가 이걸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줄게. <laughs> 진짜로? 잠깐만, 야, 이따 얘기해. 잠깐만. 잠시만.
더 좋은 거 뽑으실 수도 있어요.
잠시만.
난 지프가 아니잖아.
잠깐만.
네, 요거 이쪽에서 긁어주시면 되세요. 네, 뒤에 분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네.
아크릴 키링. 포카 세트.
뭐라도 뽑아가세요.
아, 잠깐만.
네, 뒤에 분.
저기다, 저기다.
주연이가 보여?
어, 주연이가 보여.
어디?
여기, 여기.
아, 보인다. 아, 주연아.
아, 추워.
5등, 5등 하나, 4등 하나.
4등.
감사합니다. 네, 흔들려서 잡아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둘이 비율 똑같고 원하시는 데서 뽑아주시면 돼요.
4등. 5등.
5등,
5등.
5등, 5등.
5등.
네, 이거 기본 특전에도 2장 들어있어서 12개 모아주시면 연락드리니까 한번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다 맞춰서.
받았어요.
너무 예쁜데?
아니 요즘 피부도 돈 바르면 되고 키도 엄청 여기 다 긁어. 액자 또 나오네 레전드.
제발.
포인트 그게 뭐야?
포인트. 괜찮아.
그게 뭐야?
그거 이따 보여주면 있어. 라이터 나왔네.
어?
아.
라이터 다른 걸로 바꿔주시는 것 같던데?
아, 그래?
미성년자면?
또 라이터인데? 엥?
<laughs>
포인트 뭐. 아, 잠깐만.
아 괜찮아. 우리 액자 하나로 만족해.
좋아.
아 근데 이거 좋은 트래커 안 나왔으면 좋은 거야.
지금 이분이 전시 액자 뽑아줬거든요. 아, 저 너무 감사해요. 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슬로건의 정식 액자지.
아, 맞아. 슬로건도 뽑아주고 이 친구가 진짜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나 진짜 너무 고마워. 진짜. 진짜 고마워. 이따 전화할게. 이따.
아니 그냥 재현이 생일에 따라.
잘 뽑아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노력을 해볼게. 아, 너무 예뻐. 여기 효자야, 효자. 안 좋게 나와도 그냥 한 번 더 해보고 된 거 같아. 그냥 해볼게. 응. 아, 카드로 할까? 아, 그냥 손 5등. 4등. 5등. 아, 잠깐만. 4등. 4등.
아.
괜찮아. 4등 상품. 5등 상품. 근데 5등 상품이 이 정도면 개 좋은 거 아니야?
저 친구가 줬어요. 야, 여기 판타지 있다.
어디?
여기. 야, 근데 슬라이드가 없네.
야, 스릴라이드가 없는 거야, 지금 설마? 이건 로어 아님?
그거 로어.
영상 촬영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까봐?
여기서 까. 일단 포카 꺼내.
아, 제발.
비벼야 돼.
존나 비벼야 돼, 진짜. 영훈이까지는 오케이.
<laughs> 응, 이렇게.
이렇게 3명, 제발.
일단 이거부터 까.
존나 비벼, 맞지?
겁나 비벼. 제발 남겨주세요. 과연.
어, 하나 앞으로 돼 있는데?
어, 찬이.
천이.
오, 선우. 케빈. 힌트 나왔다. 야, 잘 나왔다. 잘 나왔는데.
이거는 창민이도 꺼내야 돼. 아, 어, 야, 나왔어.
오, 야.
아, 못 봤어.
바로 앞에 나와.
못, 근데 뒤에 더 있지 않냐?
어, 아니. 아, 맞아. 그럴걸?
어, 야.
이름 나왔어?
누구야? 천?
어, 찬인 것 같아.
있는 건데?
아. 학년이.
있는 건데?
포카 있어. 어, 지워져 있어.
얘 누구야? 에릭?
에릭.
아, 좋아. 아, 어?
야.
선우 아니야?
어, 선우였어.
한 명, 하나 선우, 하나.
하나 선우. 에릭이.
요!
괜찮은데?
아, 근데 이게 있는 거 같은데?
아, 뭐, 하나 정도는.
가볼까?
예쁘다.
이거 하나 더 깔까? 트래커?
나쁘지 않긴 해. 이거 있다고 그냥 저 줬어요, 지금. 겟. 그거야? 그게 맞아, 확실해?
어, 이거 확실히 맞아. 아, 이번엔 주연이도 괜찮아.
그걸 해. 그래?
주연이.
아까 뽑았던 걸로.
더비존?
어, 그래야 그게 그렇지.
사나. 아, 근데 영훈이 진짜 나왔으면 좋겠는데, 영훈아? 이제 좀 나올 때 됐잖아.
그것도 더비존 아님?
맞아.
오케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존나 바라는 게 많긴 함. 인정?
<laughs> 그니까. 중에 하나라도 나오겠지. 나올 듯.
근데 하나는 방금 케빈 같았어.
그래? 일단, 찬이.
어? 선우.
오, 선우. 오, 예뻐.
있는 거 같은데?
그래?
아, 네.
아, 다르다. 오, 상현이. 오, 현재. 너. 야, 근데 왜 4장이야?
어? 근데 왜 내장이야?
아, 이거 두꺼운데? 어.
어?
케빈.
맨날 나오네? 고마워.
보이나? 맛있겠다. 빠밤. 번호표 해야 돼? 응? 이게 맞아?
아, 떨어진다. 오, 4등. 내가 갖고 싶은 거야. 이름표. 이거.
나도 이렇게 갖고 싶어.
짠. 3등. 아크릴 스티커 오.
키링이야, 키링.
아.
아이돌. 지아야.
어? 케이팝. 미쳤다.
그럼 여기
4등. 생각 좀 해볼게. 도끼월드에서 이거 샀어요. 근데 삐약이가 영훈이가 맞나?
영훈이 삐약이라고.
삐약이가 맞아?
아, 그 리라쿠마에 나오는 삐약이 존나 닮았는데? 그 포토몬인데?
그런가?
몰라?
몰라.
내가 나 올렸었어.
일단 삐약이. 아무튼 이거는 영훈이, 이거는 창민이 넣으려고 샀어요.
아, 홍성아, 이것도 뭐야? 아까
아, 정혜연.
네네네. 네.
2등. 2등 어떤 거?
네, 그런 거 없어요.
사진이 안 보여가지고.
빵도 있네.
뒤에 거 도와드릴게요.
아, 있다, 있다, 있다.
그리고 플레이트랑 지비츠랑 플레이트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거든요. 3등은.
이거?
네. 네, 감사합니다.
회색으로 받았어요. 저 랜덤인데.
감사합니다.
와! 저번에 친구가 준 거 지금 수령을 했는데 너무 귀여워요. 예.
쓰담쓰담.
응. 뽀뽀는 하면 안 되겠지? <laughs> 이따 가서. 지금 생카 특전들이랑 이런 걸 정리를 해야 되는데 너무 많아서 일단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여기서 선착을 받았어요. 이 선착을 받고 컵도 진짜 예쁘고 특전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엽서 두 장이랑 스티커, 그리고 럭드는 제가 우치하를 뽑았어요. 그래서 이 우치하를 받았고 키링 버블에 말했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포토카드인 것 같아요. 여기도 버블, 주연이가 했던 버블 멘트가 이렇게 써져 있어요. 여기가 두 번째, 이렇게가 기본 특전이었던 것 같고 컵은 이렇게 생겼어요. 엽서가 진짜 예뻐. 이거는 주연이 글씨로, 주연이가 쓴 글로 스티커 같아요. 이렇게 스티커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 팩. 스티커도 진짜 예뻐. 여기 주양이 <laughs> 고양이 스티커고, 이게 제가 럭드를 했었던 것들이고, 이게 제가 친구랑 같이 갔는데 그 친구가 슬로건을 뽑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저 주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너무 감사하다고 막 고맙다고 그랬어요. 세 번째인데 여기는 디저트 특전을 사가지고 컵은 이렇게 생겼고, 디저트 특전에 이 교복 버전 주연 네컷을 준다 그래서 디저트까지 샀어요. 주연이 졸업장이랑 주연이 네컷, 인생 네컷이랑 이거 뭐라 그러죠? 이런 기호 1번 이주연 이런 걸 주고 학생증이랑 증명사진까지. 아, 이거는 럭드. 제가 럭드를 해서 4개를 했는데 스티커, 주연이 스티커랑 이렇게 이거를 다 모으면은 연력을 준다 하셔가지고 다 모았어요. 1월부터 12월까지. 그래서 연력을 받았어요. 그리고 네 번째 생카. 여기는 컵은 이렇게 생겼고 여긴 엽서가 진짜 예뻐요. 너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예뻐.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 같은데 주연이 스티커. 미성년자는 라이터를 받을 수가 없어서 이걸 두 장을 받았어요. 이거는 제가 뽑은 거고 이거는 그 슬로건 뽑아준 친구가 줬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럭드 할 때 그 전시 액자를 뽑아가지고 그것도 저를 줬어요. 이렇게 이 액자거든요. 지금 너무 이뻐. 너무 고마워. 다시 한번 너무 고맙고 진짜 친구 너무 잘 줬어요. 너무 이뻐. 주담주담. 이거는 제 방에 잘 걸어두도록 할게요. 여기는 비혼킹 때 컨셉인 것 같은데 여기가 기본 특전. 이렇게 엽서 하나랑 이 필름 같은 거, 그리고 럭드를 해서 뽑은 거. 여기서부터가 두 번째 날. 여기도 선착을 받았어요. 아크릴 스탠드가 선착이었는데 이렇게 주연이 받고 컵은 이렇게. 여기는 레트로 느낌의 그런 생카였어요. 이게 기본 특전. 기본 특전에 이렇게 엽서 한 장이랑 이런 포카, 그리고 스티커. 이건 럭드. 제가 이걸 갖고 싶었는데 딱 나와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이거는 키링. 여기가 마지막 생카. 여기도 컵이 진짜 예뻐요. 이게 기본 엽서. 기본 엽서 두 개랑 이것도 기본 특전이었고 여기서도 럭드를 했는데 트레카랑 엽서, 그리고 거기에 나눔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나눔존에서 이거 가져왔어요. 그리고 주연이 전시회도 갔다 왔는데 이거는 기본 특전이고 선입금 특전이 주연 정식 컵은 이렇게 생겼고 선입금 특전 그 주먹밥 그립톡까지 이렇게 해서 주연이 생카 특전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